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와 박구윤 씨의 노래를 서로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노래 제목은 갈대의 순정입니다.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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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강하게 들어가죠. 한 박자 반 있는 부분. 그래서 강박으로 들어가고요. 바로 이어지는 16분음표가 있죠. 그건 여리게 부드럽게 해줍니다. 사나이 이런 식이죠. 사하고 딱 때린 다음에 나이 가볍게 강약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사나이 우는 마음을 음을 하고 16분음표 3연음이 있죠. 거기서 가볍게 해줘야 돼요. 음을 음을 가볍게 여리게. 근우 우 근우에서 누에서 우가 껑충 뛰어 올라가죠. 거기서 살짝 튕겨줘야 돼요. 근우 우가 아려 아려 네 번이죠. 아려. 여기서 앞에 그 맨 앞에 있는 16분음표는 그 가에 포함돼 가지고 그 가로 해줍니다. 그냥 이어지니까 근우가 아려 네 번만 딱 해주면 돼요. 아려 이렇게. 예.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려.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냐.
사나이 우는 마음을
어허, 좋아.
그 누가 아랴. 사나이 우는 마음을
어허, 좋아.
그 누가 아랴.
예, 임영웅 씨하고 박구윤 씨는 둘 다 이 부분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냐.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
어허, 좋아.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랴. 바람에 흔들리는 여기는 그 두 박자 한 박자죠. 바람에 살짝 가볍게 해주는 거죠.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최고 저음이 솔이에요. 아랫솔. 그러니까 아주 낮은 것도 아니고요. 이 정도면 할만해요. 갈대의 순정. 네. 저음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연습 많이 해야 돼요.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예, 임영웅 씨, 박구윤 씨, 예, 둘 다 아주 잘해주고 있죠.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예, 사랑엔 약까지 음정이 똑같죠. 그래서 거기는 또박또박 해주는 거예요. 앞에 쉼표가 있으니까 부드럽게 사랑엔 약한 것이 이런 식이죠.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사나를 16분음표를 살려줘야 돼요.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말어라 이렇게 말어라. 예, 분절 확실하게 해줘야 되고요. 울지를 말어라. 말어라 하기도 하고요. 마라 그렇게 하기도 해요. 마라 마라 이렇게 네 번 콕콕 찍어주는 거예요. 마라 이렇게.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임영웅 씨, 박구윤 씨, 예, 두 분 다 아주 이 부분을 잘해주고 있어요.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마라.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어라.
사랑엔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 예, 마지막 소절이죠. 예, 여기가 좀 어려워요. 마지막 소절이. 두 박자를 먼저 딱 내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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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분음표, 그 다음에 두 개 8분음표. 그래서 아, 아, 이런 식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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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5분절, 16분음표 5분절이죠. 아, 아, 그래. 아, 아, 아. 이 부분이 이제 목에 힘이 안 빠지면 도무지 해낼 수가 없어요. 예. 목에 힘이 빠졌더라도 이 부분은 연습 많이 해줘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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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갈대의 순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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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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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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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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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예, 임영웅 씨, 박구윤 씨 역시 우리나라 정상급 가수답게 아주 잘해주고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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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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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대의 순정.
갈대의 순정. 네, 오늘은 임영웅 씨와 박구윤 씨의 갈대 순정을 배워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